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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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태영아 영도가
아니 미안해. 잠깐만. 아니.
오히려 이걸 더 꽂는다니까.
아 진짜로? 바로
들어갈 때 우리 다리 찍은 거야.
야 이거 뭐 왜 이렇게 올드 스쿨이냐 여기? 어?
형 우리 이런 데서 몸을 만든다니까.
우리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이런 데서 몸 만들어 우리.
성장하는 그래서 좋았구만.
여섯 일곱 여덟. 무게 괜찮지?
와, 좋아, 딱 좋아.
열. 괜찮아. 근데 스쿼트 들어가면은 공장이어가지고.
오늘의 주인공 스쿼트 225개.
17 남자.
이 친구한테 혼납니다 오늘. <laughs>
열 하나 둘
오늘 좆됐어. 하체 괴롭혀진다 오늘. 야 역시 스쿼트 220은 다르다.
오이
와 하체가 아주
작아 아주.
튼실해.
도대체 조금 작은 거면 씨.
작긴 해 근데. 이거 올드 스쿨이 아니라 진짜 이건.
상스장에서도 찍었는데 뭐.
야.
둘.
아, 그쵸.
아홉. 그치.
Inner thigh 필수로 해야 되지 현준아.
몸 풀고 하면 좋지 확실히. 하나.
아으.
오케이.
이게 좋다.
그냥 inner thigh를 하고 하는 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몸풀기용으로 하고 딱 들어가면은 괜찮은 것 같아.
몸풀기용.
어.
여덟.
괜찮아.
뭐야?
드랍 세트, 드랍 세트. 드랍 세트.
<laughs>
자, 이거 안 떨어지겠지? 한번 수그려 잡아봐 여기.
예정은 이 정도.
생각보다 팔이 짧네.
아유. 현준아, 너가 과대고 부과대인가?
열. 오케이. 학회장이요.
아, 학회장. 아, 미안.
어.
너가 과대지.
<laughs>
과대랑 학회장입니다. 야, 여기 엄청난 인물 두 명 있었어요.
가자.
아시죠?
어, 들어가자.
익스텐션 그걸 마지막에 해야 돼.
하나는 다 못해. 네 명이잖아.
아, 진짜?
어, 동시에
아씨, 그거 생각 못했다. 아씨, 신발끈도 안 묶고 온다 지금. 신발끈도 안 묶고 지금. 제가 스쿼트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둘, 셋, 오케이.
60kg.
아, 하체가 얇긴 해 내가.
하나, 넷,
알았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넷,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좋다. 오케이.
가자. 에이, 그냥 가. 10개.
잠깐만, 너 먼저잖아.
어? 너 먼저지.
왜?
내가 너가 먼저 했어.
아, 내가 먼저 했나?
10개.
됐다.
그냥 고개 안 숙이게.
몇 개 하면 돼?
10개.
여기 10개 하라고 이걸?
나랑 똑같이 간다면 오늘 10개 가야지.
오케이.
다섯, 눈 감지 말고.
눈 안 감았어!
밀어!
어우, 씨.
좋아.
자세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오케이, 야, 130, 어?
보호대 안 차? 보호대 안 차?
보조 없어, 미안한데.
빌려줄까?
그딴 거 없어, 나는. 아이씨! 그딴 거 없어요.
10개.
10개 싹 가능.
하나, 둘, 빨리 셋, 눈 뜨고.
아, 눈 안 감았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우, 씨. 좋다. 딱 좋아. 역관광 갑니다. 역관광. 보조 필요하면 말해, 현준. Help 외쳐. 야야야.
가지고 놀아.
둘. 왜 이래, 왜 이래. 여덟.
우와, 아, 무거운데?
아홉. 열. 올라가자.
오늘 컨셉은 공장이야. 스쿼트 공장.
그니까.
그냥 굴러가야지 그냥.
공장이야. 공장이다, 공장. 몇 개 하면 돼요?
5개 이하로 하세요.
왜요?
에?
10개 할게요.
아, 나중에 탑세트 끝까지 찍을 건데 이제.
오케이, 오케이.
10개 못 할 것 같은데.
아, 기다려봐.
3개만 하세요.
좀만 더 시켜, 좀만 더.
어? 쉴 때는 앉아서 쉬어.
싫어.
박수 화이팅!
아, 나는 앉아서 안 쉬어. 몇 개?
3개만 해.
세 개.
우리도 3개, 5개도 같이.
쓱! 빨리! 아, 나 좋다. 으이씨. 무게 딱 좋아. 오케이.
오.
오케이.
아이예! 이게 짐승우야.
잘 있는데?
들어가.
네.
생각보다 나 잘해.
진짜?
그치? 나 하체 열심히 해.
그럼 내가 네 유튜브 채널 뺏을게.
일주일에 한 번만 해, 한 번만. 우씨. 하나. 야, 이 깊이 확실하다. 둘. 야, 셋.
근데 오늘 무거운데?
나?
무거워.
긴장하지 마, 현준. 하던 대로 해. 항상 하던 대로. 라이트.
된다고. 앞꿈치, 앞꿈치.
에이.
아야! 그게 아니라 저중력.
아, 씨.
개센데?
아.
이거 어때? 오늘은 몇이에요?
몰라, 몰라. 나 180. 딱 나왔어, 지금.
180? 아니 아니야, 절대 아니야.
뭐 항상 늘 있던 일이라서 늘 하던 대로. 아, 좀 무겁긴 하다.
짐현준 가겠습니다. 짐현준. 짐현준.
아, 솔직히 아니, 역도하는 애가 이거 피지컬랑 비교되는 거야, 이거? 어? 중량 차이가 100kg 이상은 나야 되는데. 야! 와, 씨. 아, 인정, 인정. 깊이. 야, 씨.
아무래도 해야 돼.
버거킹이야, 버거킹.
아, 일단 60 한번 가보자. 60으로? 오케이, 좋다.
맛있게 하지.
아이. 소리 질러. 엉덩이 빼. 엉덩이 빼. 엉덩이 빼.
기다려봐.
엉덩이 빼봐. 엉덩이 뗄 때까지 가만히 있어. 소리 질러.
라이트!
아! 왜? 들어가! 쉴 생각하지 마, 들어가!
아, 개 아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누가 이렇게 때려? 이거 아파서 하겠냐, 이거?
해야지, 그러니까 참고.
개 아픈데? 아, 때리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나 하나 할게. 기다려봐. Light fucking easy way!
200이라고?
엽자! 무겁긴 하다.
아, 벨트도 안 줬어. 그러니까 무벨트야.
안 돼! 야씨! 아이씨! 밥 먹고 올게.
밥 먹고 와. 온라인 정신이야. 제발이야. 아니, 마우스피스 왜 안 들고 왔는데?
그니까.
마우스피스 챙겼어야지. 그러니까.
Too late hour.
2 hours later.
아, 장비 다 찼어 지금.
200 빡세.
나 하빈저의 올라잇에 스쿼트 신발에 인천대 유니폼에 다 찼네 장비.
Shut up.
풀 장비다, 풀 장비.
나 이거 보여줘. 퍼킹 1등.
에이, 풀. 오.
오오오오.
이야.
아, 오늘 걸리는데? 좋다.
무리하지 마.
어?
예, 아. 자, 살려주세요. 아, 야, 그거 앉아서 버티네 이걸. 라이덴 이스웨이 안 돼!
밀어!
당겨, 당겨, 당겨.
에이씨, 안 돼.
좋아.
아직 가고 있네.
그래, 그래, 그래. 에이, 가자, 지지 말자. 질 수 없잖아.
야, 빨리 가.
BGM 켜줘?
어?
BGM이라도 깔아줘.
노랑이 틀어주세요.
뭘 틀어줘?
아, BGM 괜찮아. BGM은 이제 다 영상으로 들어가.
엉덩이 잘 나오게 찍어주세요.
엉덩이.
몰라, 알지? 팬티 껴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알려주세요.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When everyone around me drops, I'm never gonna ever stop.
무거워 보인다?
I waste another minute, no, I won't.
늘 하던 거잖아, 근데.
I'm a man on a mission.
예상했어. 왜냐면 준비 기간이 너무 길어. 얘가 긴장이 다 풀린 상태에서 들어가니까 못 하는 거야.
거의 다 올라왔는데.
아니, 아예 못 놀았어. 갈게. 자.
야, 작전대로 죽여야 된다. 예? 아, 눈 감지 마!
눈 안 감았어. 이렇게 한 거야.
그래, 빨리 일어나.
무거워 보이는데?
어이구야.
8개 해야 돼, 8개.
야!
세. 가자.
빡세긴 해.
야!
네.
야, 앞으로 밀지 마. 씨.
견뎌! 무게중이 뒤로 가잖아. 앞으로 가야 돼.
그것 또한 훈련이야.
이대로 그대로.
아유, 씨.
에이, 뭐야? 아니, 무소 있는데, 씨. 아니, 뭐야?
아, 5개 아니었어?
8개, 최소 8개.
아, 8개. 아, 진짜 나 몰랐어.
다시 들어가면 되죠. 다시 들어가.
아, 나 미리 말하지. 몰랐네.
승우 형이 이렇게 말하면서 잘 치네.
아, 야, 씨. 미리 말하지, 씨.
말이 많아 너무.
나.
그냥 들어가.
야! 야!
그치. 그냥 내려가서 쉬어.
아!
내려가서 쉬어.
오케이.
내려가서 쉬어. 내려가서 쉬어. 내가 도와줄게.
아!
그치.
야, 이씨, 밀지 말라. 아이, 잠깐만. 아, 밀어, 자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음부터 10개 할게. 다음 세트 10개.
아니, 우리 다 장비충이 아니었는데.
아니, 오케이.
나이가 나이야 다쳐. 우리 26살이야. 어. 커피 한 잔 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리프팅과 보디빌딩에 조금 차이가 있다면?
차이점?
어.
아, 그럼 역으로 물어볼게요. 그 보디빌딩하고 이제 리프팅 역도랑 스쿼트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응.
보디빌딩은 본인이 할 수 있는 능력선, 그러니까 가동범위 선에서 하프가 됐든 목적에 맞게 쿼터 스쿼트를 병행하면 좋은데, 리프팅이란 건 어쨌든 자기가 폭발적인 힘을 내기 위한 최적화된 자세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근성장이랑 약간 좀 파워리프팅식은 좀 다르지 않나, 근비대 방식과.
근데 리프팅처럼 해도 되는 거지.
상관이 아니 저도 주관적인 견해지만 하프랑 풀 스쿼트 안 하면은 막 보디빌딩식은 하프다, 막 리프팅식은 막 ATG 스쿼트다 이렇게 하거든, 풀 스쿼트라고.
맞아 맞아. ATG.
응.
리프팅.
근데 실제로 하프까지 하면은 이 대퇴사두랑 둔근하고 내전근하고 만약에 활성도가 80이라면 전부 다 80이야. 근데 거기서 이제 하프 이상 내려가면은 대퇴사두근 활성도는 80% 거의 유지돼. 근데 둔근하고 내전근은 오히려 올라가. 오히려 근데 보디빌딩 측면 봤을 때는 하프보다는 풀이 더 오히려 활성도가 올라가서 좋다 이거지.
풀이 좋다.
사람들은 맨날 하프만 하거나 막 역도식이다 보디빌딩식 나누는데 솔직히 별 차이 없어. 실제로.
아니 중량이 이렇게 너도 이거를 못 들 때가 있었을 거 아니야. 200을.
맞지.
프로그램을 따로 돌린 거야? 그러면?
프로그램도 돌리고 진짜 국내에 나와 있는 스쿼트랑 프로그램 거의 다 해본 것 같아. 근데 그러다가 최근에 그냥 하다 보니까 뚫리던데? 결국에 경력이야, 구력이야.
결국에 재능충이다.
우린 공룡이 아니잖아.
네, 재능충이랍니다. <laughs>
일단 커피 한 잔 더 말고 저희가 이거 차.
아, 이거
아니 뭐야?
너무 많이 줬어. 15개. 하나, 어씨, 둘. 야, 내 손 많이 걸리긴 한다. 야, 신기하다. 이게 중량을 잘 드는 비법인가? 네. 무릎이 약간 안으로 말리는 게 잘 드는 비법인가 봐. 다섯, 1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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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더해, 10개 더해.
와, help help.
여섯, 일곱. 나 보조 잘해. 들어와봐. 쭉. 여덟, 두 개 더.
파이팅!
아니, 방금 너무 박승우였어. 뭐야?
방금 약간 나였어 지금.
Help 더 해, help 더 해줘야 돼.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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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온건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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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좋다. 오케이. 확실히 가볍긴 하다.
하나, 눈 떠. 둘, 그렇지. 셋, 넷, 일곱,
자! 흡!
여덟,
아! 흡!
아홉, 괜찮아.
야!
점!
쉽다.
몇 개?
무한 반복 갈게요. 10개요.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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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태영아!
아니, 아니, 미안해. 잠깐만.
영도가!
아니, 이걸 10개 하라고 지금 다시? 아니, 마구리 좀 껴봐.
아, 5개만 해. 5개만 해.
아, 마구리 안 꼈어.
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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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
아, 여기 안 꼈는데. 아, 무게가 다르잖아.
들어, 들어, 5개. 괜찮아.
밀 수 있잖아. 족밥 아니잖아. 어? 내려가.
야!
하나,
야!
둘.
아! 예! 야! 예! 야!
아.
아! 씨!
어이.
야!
좋아?
야, 씨.
이제 핵 스쿼트 넘어갑시다.
아니, 여기 들어가야지.
들어가.
들어가야지.
15개 해, 너도.
어?
자기는 안 해. 근데 보조는 또 막 5개도 막 10개도 막 이래.
개새끼들.
그래놓고 자기는 안 해.
아니, 마무리 껴야 돼.
마구리도 안 끼고 이거 역도 한다는 사람이 이거 원판 빠지면 이거 바로 부상인데 이거 지금 근본이 안 돼 있어요.
탈출, 탈출! 탈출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오케이.
바벨이 20kg가 아닌 것 같아.
몇 킬로인 것 같아?
17?
내가 지금 한 30킬로 되는 것 같은데, 바벨이. 가자.
바벨 개무거운데.
그래?
으쌰.
나 혼자 10개, 혼자 10개.
어?
멀리도 나오네.
혼자 10개 못해.
나 보조 못해.
으아! 야, 잠시만, 잠시만, 다친 것 같아.
아니야, 들어가.
알았어, 씨.
둘, 셋, 15개.
너 들어가, 들어가. 두 개 일단 더 해봐, 두 개 더 해봐.
살려줘.
뭐해?
살려줘.
두 개 더 해, 일단.
아, 진짜 보조야?
어.
오케이, 몇 개 더.
3개 더.
아, 나 보조 못하는데 뒤 붙어줘. 더블 보조 가야 돼.
세 개 더, 일단 다섯 개 더.
아, 나 다리 힘이 없어 지금.
밀어.
아!
좋아.
야! 야, 황제 PT, 황제 PT.
들어가.
야, 5개 더 해, 5개.
올려, 올려.
야! 아!
와, 씨,
네 명이서 이러고 네 명이서 밀어.
야!
아, 에이.
아!
두 개 더, 두 개 더. 어디가? 어디?
야, 이런 기회 흔치 않은데 너 날린 거야, 너.
힘 개 풀렸다.
어?
보조가 세 명이 들어가, 세 명이.
야.
10개.
10개만 해?
어.
오케이. 아, 너가 시킨 대로 할게, 진짜.
12개.
머신은 진짜 시킨 대로 할게.
아, 나 근데 이거 양말 이거
근데 양말 왜 진짜 이거 양말 이거 <laughs> 양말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더심 뭐야 이거?
다시 뭐야 이거?
아, 좀 비밀인데, 이거. 상금 나오고.
상금 노하라고?
뭐야 이거?
발톱 썩었어.
게이야?
제이야.
<laughs>
뭐야?
가자. 잡고 있어야 돼.
뭐야? 아, 잡고 있어야 돼?
잡고 해, 잡고 해, 잡고 해, 잡고 해.
자동 종료야?
어.
좋다.
가자.
하나, 다시 바로 가. 내려가시오. 둘, 셋, 넷, 다섯, 열,
밀지 마봐. 12개?
오이, 좋아.
하나, 둘, 오케이, 가자. 다음. 이거 쉬는 시간 없이 찍어야 되거든? 사람 많아가지고.
오케이.
가자. 오케이, 들어가.
Light weight.
되는 거야 이거?
하나, 어?
나도 현준이한테 밀어야지.
둘. 나 안 밀고 있어.
아 그래?
따라하고 있어.
아
넷. 형 더 준비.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하나, 둘.
깊게! 아!
가자.
아 너무 얕아. 더 깊게.
가자. 하나, 오케이.
안 따봐라.
둘.
뭐야, 무릎. 아 무릎 재활치료야?
오케이, 트레이너 모드, 트레이너 모드 on, 트레이너 모드.
아 무릎 재활이야 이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재활센터야? 재활 클리닉이야?
야!
열.
자!
하나, 오케이.
아 가볍네 머신.
한 장만 더 껴, 한 장 더 껴.
머신 날라가는데?
하나 더 껴.
이게 그 스쿼트, 백 스쿼트랑 이거랑 달라.
이게 좀 다르지?
힘쓰는 게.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아, 이게 거슬린다고 이게 되게. 나 안 미는데 이 올리고만 있어도 되게 거슬려.
아홉, 열.
아홉, 열, 하나.
하나, 오이.
아, 누르지 마봐, 누르지 마봐. 그 거리두기 1m. 거리두기 플리즈.
하나, 둘, 다섯,
야.
다섯.
잠깐만. 아, 힘드네.
그래, 내가 말했잖아. 힘들다니까.
가자.
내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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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일곱, 가자. 여덟,
두 개.
아,
두 개.
오케이, 라스트.
하나. 하나.
누르지 마, 씨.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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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야, 눌렀잖아.
땡기고 있네.
뭐해, 뭐해, 뭐해.
아, 눌렀지.
안 눌렀어.
이렇게 누른 거 아니야? 그냥 들어가. 응.
리프팅도 머신을 이렇게 해서 훈련해?
하면 좋죠. 리프팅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본 뭐지? 바벨로만 하니까 신경계나 근육이 조금 털리면은 아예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머신 같은 거 쓰면은 털려 있어도 할 수 있으니까 하나라도.
또 의존해서.
오히려 좋죠.
하나 좋다.
네, 좋아요.
가지고 노는 무게잖아.
놀아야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눈 감지 마. 일곱.
와, 졸라 무겁다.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눈 떠.
세 개.
웃어, 웃어, 웃어. 나 9개까지 했다. 9개까지 했다. 여덟. 눈 감지 마.
웃어! 어이.
열, 셋, 여덟.
승우 한 장 더?
10kg, 10kg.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장 더.
10kg 아니야?
한 장, 한 장 더.
20 전용이야 여기?
야, 여기 help에서 얼마나 안 돼.
예.
더, 더. 그치, 밀어. 들어가.
맞아, 쉬면 안 돼, 쉬면 안 돼. 빨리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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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제발 진정해, 진정해.
빨리.
그냥 잘 잡아야 돼.
들어가게, 들어가게.
가자.
땀 식어.
아, 내 다리, 나 다리 후들거려 지금.
빨리.
아, 잠깐만.
괜찮아. 오케이, 정신 차려.
가자.
괜찮아, I'm fine. 딩딩딩.
괜찮아.
야!
빨리 가.
맞아, 일단 가.
야, 안 내려, 안 내려, 못 내려가겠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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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보조가 몇 명이야? 밀어, 밀어.
야!
셋, 넷,
야, 이럴 거면 내장 끼고 다시 하지. 야, 이럴 거면 내장 끼지.
이,
야!
가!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
8개, 2개 더.
못할 것 같아.
할 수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못하는 거 있어.
야!
야, help 같이, help 같이. 경도 help 같이 밀어.
야!
밀어.
안 밀려.
에?
아, 못해. 야, 방금 아라고 한 사람 들어와, 빨리.
아.
이거 그대로 들어가.
아.
야, 이거 200kg야, 200kg.
아니, 체지가 있잖아, 형. 진짜 근데 도와줘야 돼요.
오히려 밀어주는 게 도와주는 거 아닌가? 자, 이거.
채찍 존나 쳐.
오케이.
확 내려가지 마. 야, 경도 같이 도와줘야 돼.
하나. 뭐야 이거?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가자.
일곱, 여덟.
라스트 내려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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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려가면 올라와야 된단 말이야. 가.
Thank you.
와.
링링링링.
야, 경다 보여줘.
오케이. Road to 나바.
가자.
오케이.
오케이, Road to 나방.
어!
우와, 씨!
오, 밀어 뭐해?
야, 강덕아.
나바가 아니라 나방이야.
형 장난쳐? 욕해. 욕박아.
빡! 하나. 자, 둘. 로드스 나방이다 이거. 시작. 나방이다. 넷.
뭐해, 뭐해, 뭐해.
다섯.
뭐야?
대진이 형!
내려. 일곱 내려.
빡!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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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자식 뭐해? 아!
아홉 라스트 내려.
빡!
하나, 둘, 셋.
셋!
거기 걸어.
야, 이거 팔이 더 아파.
방방발. 한 장 보여줘. 하나,
하나,
둘.
둘, 셋, 여시, 넷, 다섯, 여섯.
이 양반, 아이씨, 이게 밀려.
어떻게 이렇게 잘 미냐? 일곱.
하나 더 되겠다. 혼자 하나 더 되겠다.
아니, 세 개 다 할 거야.
가. 아무도 안 말려. 내려가. 가벼워. 오침하겠다, 오침하겠다, 오침해.
야, 표정.
자고 왔어도 되겠다. 내려가. 어이.
야, 나이스. 와, 빡세다. 다음이야? 레그 프레스?
아니, 한 번 더 남았어.
올려! 여섯 장 가자 씨발.
여섯 장 가봐, 가자, 가봐.
아, 나 이걸로 할게.
아니 가야지.
아, 나 이걸로 할게, 이걸로. 아니, 그게 아니라.
왔는데 가야지. 너 한다며 오늘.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도움이.
짐승우.
야, 오케이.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도움이 70이면 이거 굳이 올릴 필요가 없지.
안 도와줄게. 야, 그 정도면 한 장 더. 끼자.
진짜 진짜 한다고 이걸? 야, 어디 동물원 출신이라고?
어?
동물원 어디 출신이야?
동물원? 이제 백두산 호랑이 동. <laughs> 나 이거 잘 못해. 미안.
나 에버랜드 출신이야!
가자!
야, 씨!
야, 태양아 도와줘.
야, 잠깐만. 나 에버랜드에서 이거 안 해봤어.
야, 중국으로 팔리기 싫으면 밀어. 어? 팔리기 싫으면 내려가! 어?
나 푸마모 아니야!
너가 땡마오야!
야, 씨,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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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진짜 못하겠어.
어?
현준 씨, 이게 안 되는 무게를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좋아요? 아예 안 되는 거를 하나도 못 하는 걸, 그러니까 본인이 1RM도 안 되는 무게를 보조를 받으면서 하는 게 좋아요?
네. 솔직히 어디 가면 미친놈이라고 하겠죠? 근데 오늘 일단 그냥 미는 거니까.
안 되면 되게 해야지. 안 되면 되게 해야지.
그냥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약간 <clears throat> 근비대 측면이나 strength 측면에서 더 좋은지, 어떤 게 더 좋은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지? 경도이가 이거 하나도 못 하잖아.
그니까 그건 있어요. 이게 막 어디 막 근비대가 좋다 이건 아니라 일단 일반적으로 리프팅 하는 사람들이나 뭐지 바벨 스쿼트 하시는 분들이 고통의 역치가 되게 작아.
네.
그러니까 실제로 만약에 이런 거 들어가서 2, 30개 못 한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들어가서 그냥 해버리잖아. 그거 점점 하면 할수록 고통의 역치가 올라가서 더 많은 양을 수행할 수 있고 어느 정도 밀다 보면 더 많은 양을 밀 수도 있고 그냥 힘들잖아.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그 고통스러움을 느끼기 위해서. 이거 한다고 이거를?
에이.
와.
족밥 아니잖아.
둘. 잘 민다. 셋. 자.
아!
몇 개 할 거야?
10개. 시.
아니, 우리 의견도 들어야지. 야, 너 10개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지금 내가 안 돼. 지금.
마!
아씨, 내 얘기하지.
아 이거 아니 이거 레그 프레스야?
가자. 몇 개 남았어?
4개 나왔어.
세 개, 세 개 남았어.
세 개, 세 개, 세 개.
가자. 세 개. 가자. 가자. 세 개 가.
야, 씨.
하나, 두 개. 라스트 두 개.
어딜 잡아야 돼?
라스트 두 개. 라스트 두 개. 라스트 둘.
하나 남았어.
가자. 오이.
한 개 남았어.
꼼꼼한데?
제발.
가!
천천히 내려갈게.
어, 천천히 내려가.
내려가서 하셔야 된다며.
그니까.
쭉! 오케이. 오케이, 넘어가자. 가자. 자, 오늘 이렇게 저희 대학교 동기 이렇게 3명 그 운동을 해봤는데 역도 코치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어요. 한번 어필 한번 해줘. 그 너 일하는 센터랑 같이 놀러 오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주안에서 팀 크루즈 트레이닝 센터에서 역도 코치 하고 있는 조현준이라고 합니다. 인천에서 역도 하시거나 크로스핏 하시는 분들은 많이 와서 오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많이들 찾아주시고 확실히 역도를 하니까 강력합니다. 하지만 스쿼트만 잘한다. <laughs> 스쿼트 빼고 다 못한다. <laughs> 농담이고.
3대 580입니다.
3대 581에 제 좋네. 오케이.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 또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잘하는 벤치프레스로 한번 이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시마이.